본가에 다녀왔다. 언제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는 집밥. 오랜만에 집밥을 먹으니 행복감이 차올랐다. 엄마가 미역줄기 볶음을 만들어서 싸준다길래 레시피를 배워봤다. 엄마 요리는 다 맛있지만 특히 엄마표 미역줄기 볶음은 나의 최애 반찬이다. 그런데 미역줄기를 10번도 넘게 헹구고 손질하고 자르고 양념하는 걸 보니 엄마의 정성과 사랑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요리라는 걸 알게 되었다. 그래서 그렇게 맛있었던 거구나 싶었다. 엄마가 미역줄기 볶음을 잔뜩 만들어주셔서 진짜 실컷 먹고 싸와서도 원 없이 먹었다. 그리고 엄마표 해물전은 싱싱한 오징어 폭탄에 얇고 바삭하게 부쳐져서 더 맛있었다. 한 끼로도 손색이 없었다. 올여름 두 번이나 콩국수를 사 먹었지만 뭔가 아쉬웠는데 엄마표 콩국수를 먹으니 그 한이 드디어 풀렸다. 적당히 걸쭉한 농도와 시원한 온도, 알맞은 양, 깔끔하고 고소한 콩국물에 쫄깃한 면발. 아, 감탄이 절로 나오는 완벽한 콩국수였다. 돈 주고도 사 먹을 수 없는 맛이라 이 맛을 올여름 내내 간직해야겠다. 1분 달리기로 시작해서 드디어 최근에 30분 달리기에 성공했다. 근데 무려 1년이 걸렸다. 작년 여름 처음 달리기를 시작한 이후로 종종 달렸지만 중간중간에 달리지 않은 기간도 꽤 있었고 오래 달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인 것 같다. 그저 달리고 나서 그 개운함이 참 좋았다. 사실 아직도 다시 달릴 때마다 새롭고 여전히 힘들다. 비교적 최근 좀 힘든 시기가 있었고 그때 내가 무너져 내리는 느낌을 받았다. 그러다 문득 몸도 맘도 강해지고 싶다, 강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다. 느리게 달려도 괜찮다. 천천히 가도 좋으니 그저 나의 페이스대로 묵묵하게 달려보자는 마음뿐이다. 달리기 앱인 런데이를 들으며 달리면 꽤 힘이 난다. 언제나 파이팅 넘치는 런코치 성우분이 에너지를 팍팍 준다. 페이스와 속도는 상대적인 것이니 남과 비교하지 말고 오직 뛰는 순간에 집중하라며 뛰는 그 순간이 존재 그 자체라는 주옥 같은 말을 쏟아낸다. 앞으로도 오직 나를 위해 달려보려 한다. 런하자. 지글지글한 태양이 나를 잡아먹을 것 같이 몹시 무더운 날 썬과 급 만나서 카페 타임을 가졌다. 더위를 날려버리기 위해 평소 잘 시키지 않는 메뉴를 주문했다. 일단 색깔이 예술이다. 트로피컬한 느낌도 참 좋다. 달콤살콤하니 맛있었다. 그동안 매듭팔찌 만들기를 배우며 만들었던 팔찌들을 몽땅 챙겨왔다.
그러네. 손목이 얇아서 더 겁나 바빠 보여.
써니 마음에 들어하는 팔찌를 선물로 주려고 가져왔다. 써는 리액션 부자라 덩달아 나도 신이 났다. 뭘 줘도 아깝지 않은 소중한 친구 썬. 리액션까지 좋으니 퍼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자연스럽게 봐봐.
One pick은 뭐야?
이거.
그리고 또 끌리는 거?
이거 하트.
그래. 꽃은 서비스로 넣어줄게.
<laughs> 투프런 투프런.
어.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이뻐.
진짜 잘 어울려.
다 주인이 있다니까.
써니 장 보러 간다길래 따라가기로 했다. 나도 자주 가는 시장과 마트에서 썬도 장을 본다. 장 볼 계획이 없던 나도 썬과 함께 장을 봤다. 문득 신기했다. 고등학교 친구와 성인이 되어 한 동네에 살고 있다는 거 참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다. 리브데이 식구님들, 오늘도 저의 일상에 동행해주셔서 고맙고 사랑해요. 아주 많이. 우리 존재 화이팅!